CarrieAndToys. <laughs> 안녕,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의 캐리예요. 오늘은 캐리가 지키는 장난감 나라로 여행을 떠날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출발해볼까요? 출발! 짜잔! 나는 장난감 나라를 지키는 비밀 경찰이야. 이 캅건 캐리어만 있으면 특별한 능력을 가지게 돼. 쉿! 이건 여러분들 비밀이야. 우와, 장난감 엄청 많다. 상구야, 우리 오늘 뭐 갖고 놀까? 음, 인형 갖고 놀까? 아니면 이거 자동차 파워일? 음, 뭐 갖고 놀지? 골라봐.
캐빈, 이거 갖고 놀래?
응?
그래, 이거 좋은 거 같아. 이거 갖고 놀자, 기린.
별로야.
아니면 이거?
이 코코몽!
아니, 못생겼어.
그러면 양?
뭐야.
아니, 내 스타일 아니야.
음, 그렇다면
그럼 뭐, 빨리 케빈이 말해봐.
그냥 상구가 가지고 놀고 싶은 거 가지고 놀아.
상구야, 뭐 갖고 놀래, 우리? 음, 응.
나는 이거.
블럭? 우리 블럭놀이 할까? 그래, 블럭놀이 하자.
그래, 해보지 뭐.
이거 블럭 어, 이거 어떻게 쌓는지 알지? 응. 자, 세 개씩.
이렇게 당당하게.
응. 여기다 바닥에 내려놓고. 짠. 상구 세 개, 캐리 세 개. 나나나나나.
응?
캐빈 왜 이렇게 못해? 상구 엄청 잘하는데. 이것 봐, 캐리랑 상구 엄청 잘한다고.
에이, 뭐야 이게? 재미도 하나도 없어.
뭐야?
캐빈 나빠!
맞아, 나빠. 장난감 그렇게 소중히 안 다루면 어떡해. 그, 어? 요즘에 장난감 소중히 다루지 않는 아주 나쁜 사람이 있다던데 바로 캐빈 너지?
음, 들켰네. 으아! 으아!
캐리, 도와줘!
캐리가 도와줄게. 변신! 캅건 캐리어!
흠, 한번 해보시겠다.
흠, 만만하게 보다가 큰 코 다칠걸? 맛 좀 봐라.
피스톨 장착.
피스톨 장착! 발사! 야!
어, 어, 아우, 간지럽구먼. 뭐야, 파리가 붙었나?
뭐라고? 간지럽다고? 안 되는데? 안 되겠다! 샷건 장착!
응? 샷건 장착. 흠, 이 정도 실력? 어림없어. <laughs>
어? 안 되겠다. 어디 이거 한번 막아보시지! 발칸 장착! 발사!
이, 어, 어, 아, 머리야. 뭐야, 여기 어디지? 뭐야.
캐빈 이제 정신 들어. 오늘도 캐리 사건 해결! 으이구, 캐빈 하여튼. 자, 상구야 빨리 우리 정리하자.
우, 정리하자.
오늘은 캐리와 함께 장난감 나라를 갔다 왔는데 여러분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여러분들도 장난감을 꼭 소중히 다뤄야 돼요. 안 그러면 이 비밀경찰 캐리가 야! 캅건 캐리어를 들고 찾아갈 거예요. 그럼 캐리는 다음에 더 신나는 여행에서 함께 만나요. 안녕!